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휴식처인 집. 하지만 내 집에서도 100% 안전할 수만은 없다? 뼈가 약한 노인들의 추락, 넘어짐, 미끄러짐 사고. 어린이의 골절과 화상은 물론 장난감 등의 삼킴 사고. 주방기구를 사용하다가 다치는 여성. 공구를 사용하다가 다치는 남성 등 일상생활 중에 부주의로 인한 사고와 각종 생활용품을 사용하면서 다치는 가정 내 안전사고가 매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과연 가정 내 안전사고를 미리 예방할 방법은 없는 것일까?
안녕하십니까, 최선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윤입니다.
정말 누구도 예외일 수 없는 가정 내 안전사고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한국소비자원의 최은실 팀장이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건물 내 시설물이나 아파트나 다세대, 또 이 주택, 계단 등에서 넘어지는 안전사고가 해마다 늘고 있다 그러네요.
네, 노인분들의 경우 특히 더한데요.
예.
눈이 어둡고 뼈가 약하시기 때문에 살짝만 다치셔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서 더욱 걱정입니다.
예.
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경우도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얼마 전에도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세탁기에 들어갔다가 질식해서 죽는 그런 사고도 있었고 또 블라인드나 커튼줄에 목이 걸리는 그런 사고도 있었고요.
아, 맞아요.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끔찍하죠.
네.
근데 이 성인 남녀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이 주방기구나 난방용품 등 사용하다, 그러니까 손가락 이렇게 베일 수도 있고요.
네.
또 이렇게 데일 수도 있어요. 큰 사고로 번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이런 사고에 대한 보도가 거의 매일 나오는데도 우리 가족은 괜찮겠지, 나는 괜찮아 하시면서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 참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자, 그래서 얼마나 우리가 사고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는지, 그리고 또 사고 후에 후유증이 얼마나 심각한지 직접 사례를 보시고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올해 77세 이영순 할머니는 병상에 누워있게 된 지 벌써 석 달째다.
아차 하는 순간 넘어져서 엉덩이를 그가 부러졌잖아.
머리를 감으려고 욕실에 들어가다 미끄러져 넘어진 이영순 할머니. 연로하신 탓에 부러진 뼈가 쉽사리 붙질 않아 거동조차 못하고 있는 신세다.
아이, 그러고 났더니 몸을 꼼짝을 못하겠는 거야. 그저 노인들은 몸 조심해야 돼. 끝까지 조심해야 해.
노인 안전사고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어린이 안전사고. 5살 김우진 어린이는 엄마가 깜빡 잠든 틈에 혼자 장난감을 갖고 놀다가 다용도실에 있는 세탁기를 발견. 좁은 곳에 숨는 것을 좋아했던 우진군은 엄마 몰래 세탁기 속으로 들어가 숨게 되는데,
아이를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거예요. 집이 발칵 뒤집혔죠.
아이를 찾다 찾다 지친 엄마는 순간 세탁물이 바닥에 떨어진 것을 발견. 세탁기를 열어보니 아이가 그 속에서 웅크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다행히 응급조치로 살 수 있었지만 지금 생각하면 너무 아찔해요.
노인과 어린이 외에도 성인 남성이나 여성들의 가정 내 안전사고도 빈번한 실태. 36살 이희수 주부는 전기 그릴을 사용 후 청소를 하다 실수로 뜨거운 그릴판에 손을 대어 큰 화상을 입었다.
설마 그 위가 그렇게 뜨거울 줄은 몰랐어요. 안전장치가 없었나 봐요.
치료는 금방 했지만 2도 화상으로 흉터까지 남게 된 희수 씨. 추락사고와 미끄러짐 사고 등 자주 넘어지기 쉬운 노인들의 안전사고. 그리고 어린이들의 안전사고와 성인 남녀들의 가정 내 안전사고까지. 더 이상 안심할 수 없는 가정 내 안전사고는 이뿐만이 아니다. 놀이기구 등의 불량으로 인한 안전사고, 멜라민 등 제조상의 불량과 제품 유통기한을 넘긴 유제품으로 인한 식중독 사고 등 다양한 사고가 발생될 수 있다. 특히 햄 등 가공식품의 유통기한을 확인 안 하고 조리했다가 식중독에 걸리는 사고는 부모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부주의로 인해 손이 끼이는 사고나 욕실에서의 미끄러짐 사고, 스프레이 등 제품 사용 시 주의사항을 무시한 채 사용하여 안구 질환에 걸리는 등의 안전사고. 한 번 다치면 다시 되돌리기 힘들 만큼 크게 다치는 경우도 있으므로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가정 내 각종 안전사고들. 과연 여러분의 가정은 지금 안전합니까?
네, 노인 사고, 어린이 사고, 주부 사고 세 가지를 보셨습니다. 어때요? 막상 자세히 사례를 통해 보시니까 정말 우리 식구들에게도 이런 사고가 일어날 수 있겠다 이런 생각 드시죠?
네.
예.
그럼요. 네.
네, 특히 그 어린이 사고와 노인 사고의 경우 해마다 그 발생 빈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
노인과 어린이의 경우 또 가정 내 안전사고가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서 특별히 주의를 기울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특히나 이 가정 내 안전사고를 분석해 보면은요, 방, 침실, 그리고 욕실, 이런 화장실에서 생기는 문제가 참 많다고 합니다.
예.
흔히 그냥 가는 곳인데요.
예, 예.
네.
네, 노인분들의 경우 특히 그 욕실에서 미끄러지시는 경우에요.
네.
단순하게 이렇게 미끄러지시는 사고도 뇌진탕과 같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서 더욱 조심하셔야 할 것 같고요. 미끄럼 방지 스티커나 안전바를 설치하는 것도 문제 해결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예. 또 조금 전에 어린이 사례 보셨습니다만 전체 연령에서 손해를 입는 건수가 가장 많은 것이 어린이입니다. 위험에 가장 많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관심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죠.
네, 앞서서 보신 것처럼 그 드럼 세탁기 사고는 방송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예, 예.
자칫 이 끔찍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가정 내에서도 물론 예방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기업의 노력도 어느 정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래서 한 드럼 세탁기 업체에서는 안에서 문을 잡아당겨도 다치지 않도록 하는 안전캡의 보급과 홍보를 적극적으로 할 것을 약속한 상태입니다.
예, 예. 정말 안전캡 사용하면 훨씬 더 많은 사고를 예방할 수 있겠어요? 예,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가정에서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서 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자, 이외에 어린이 사고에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어린이의 경우 삼킴 사고가 가장 빈번한 사고 중에 하나입니다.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된 위해 사례 중에 하나는 어린이가 자석 두 개를 동시에 삼켜서 장벽에 붙으면서 장파열로 이어지는 큰 사고도 있었습니다.
네.
특히 3세 미만 아이들이 장난감 갖고 놀다가 이렇게 삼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히 자석을 삼키는 경우에는 그게 장 내에 들어가서 이게 서로 붙게 돼요. 그러면 그 사이에 장이 끼고 그 끼인 장이 천공되든지 아니면 거기서 염증이 심하게 발생돼서 패혈증 같은 걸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끔찍한데요. 사실 어린이 장난감은 조립하는 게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이 작은 부품들이 많아서 더더욱 삼킴 사고에서 자유롭지 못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 장난감 사고가 정말 많아요. 실제 얼마나 됩니까?
미국의 경우에도 어린이 제품 리콜 사유의 약 절반 정도인 45.1%가 이물질을 삼키거나 흡입한 건입니다.
예.
네.
최근 들어서는 우리나라에서도 완구 부품을 어린이들이 삼키는 사고가 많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런데 왜 이렇게 삼킴 사고가 많은 건가요?
어린이 장난감 중에는 3세 이상 사용하는 것으로 자율안전 마크를 획득하고 실제 표기는 2세 이상이 사용하는 것으로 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단순 실수라 하더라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기업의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요, 이 기업들도 어린이들을 상대로 하는 만큼 표기사항에 대한 법을 더욱 준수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마지막으로 여성 주부 사례를 보셨죠?
예.
이 가전제품을 사용하다가 상해를 입는 그런 사례였는데 사례처럼 가정 내에서 생활용품 또 가전, 식품 혹은 각종 소비 제품들을 사용하시면서 이런 가정 내 위해가 발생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 차트를 한번 통계를 통해서 차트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자, 가정 내 안전사고 위해 다발 품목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식료품, 기호품이 1위로 나타났어요. 어떤 것들을 예로 들 수 있을까요?
네, 여름철이면 꼭 발생하는 그 상한 유제품으로 인한 식중독 사고를 그 예로 들 수 있겠고요.
예.
최근에 그 멜라민 음식물 파동 사건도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네.
또 이물질이 식료품 등에 들어있어서 접수되는 사고도 많습니다.
네. 두 번째는 토지 건물 및 설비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그 노인들의 골절 사고가 여기에 해당될 것 같은데요.
네, 그 가정 내뿐 아니라 시설물의 계단 등에서 구르거나 넘어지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예. 세 번째가 스포츠, 레저, 취미와 놀이용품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아이들의 장난감 삼킴 사고가 여기에 해당되겠는데, 집안 내 사고는 아닌 경우가 많지만은 활동량이 많은 어린이들은 뭐 자전거라든가 인라인 스케이트나 보드, 스키 등을 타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되는 거 보니까 3위인 것을 보니까 역시 그 다발 사고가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네 번째는요. 차량 및 승용물인데요.
예.
손가락이 문에 끼거나 크게는 교통사고도 여기에 해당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차량 정비 같은 것에 미리 신경을 쓰시지 않아서 일어나는 경우도 많으니까 사전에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 마지막으로 보건위생용품입니다.
네.
어떤 예가 있을까요?
화장품 오남용으로 피부가 손상되는 경우에는 예상외로 회복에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예.
따라서 사전에 패치 테스트와 같은 그런 테스트를 미리 해서 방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가정 내 안전사고로부터 우리 가족을 철통같이 지키는 실천법, 과연 어떤 것이 있을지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결코 안심할 수 없는 가정 내 각종 안전사고. 우리 가족을 지키는 생활 속 똑똑한 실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자. 하나, 미끄러운 욕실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된 매트를 바닥에 깔 것. 둘, 각종 전기선은 발이 걸리지 않게 가지런히 정리하기. 셋, 노인이 있는 가정에선 욕실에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기. 넷, 부딪힐 수 있는 가구의 모서리는 모서리 보호 제품으로 보완하기.
다섯, 전기 플러그는 절대 젖은 손으로 잡지 않기. 여섯, 주방기구를 사용할 때에는 항상 주의를 기울여 사용한다. 일곱, 아이들 완구는 꼭 KPS 자율안전확인 인증을 확인한 후 구입하기. 여덟, 식품 구입 전에 유통기한과 내용물 확인은 필수. 아홉, 화장품은 내 피부에 맞는지 샘플로 테스트한 후 구입하기. 열, 장난감 구입 전엔 꼭 안전성부터 꼼꼼히 비교한다. 조금만 더 신경 써도 조금만 더 세심히 주의를 기울이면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는 가정 내 안전사고. 우리 가족의 평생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잘 보셨죠? 이렇게 쉽고 간단한 방법들로 빈번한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안전제일 공사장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
우리 집, 우리 가정에서야말로 안전제일 구호가 필수겠지요.
귀찮다고 또 돈 든다고 그냥 두지 마시고요.
네.
노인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그 안전바를 설치하고 정말 필요하다는 생각 들지 않습니까?
네.
사실요, 돈도 얼마 안 들어요. 네.
네, 또 완구 구입 전에는 자율안전 확인 인증을 받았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예.
KPS 마크와 경고 문구 등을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아이들에게 사용 지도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그 구매 후에라도 안전성이 의심이 된다면 사용에 신중을 기하시는 것이 예방의 첩경이겠습니다.
네.
예.
예, 현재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우리나라 소비자 안전정책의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선 여러 기관에 흩어져 관리되고 있는 위해 정보를 통합해서 운영하기 위한 시스템 개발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시스템이 개발이 되면은 소비자들이 지금보다 훨씬 쉽게 각종 상품의 위해 정보를 접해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 리콜 제도를 보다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있는데 이것이 완성되는 대로 교육을 실시해서 위해한 상품이 시중에서 신속히 제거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한편으로 제조물 책임법의 개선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신속하고 간편하게 피해를 구제받을 수 있도록 검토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여러분들이 위해한 상품이나 서비스로 인해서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는 한국소비자원이나 해당 상품의 주무기관 또는 각급 지방자치단체에 신고를 해서 상담을 받으시고 피해가 확산되는 것을 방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물건을 구입한 후에는요, 사실 귀찮아도요, 사용 설명서를 좀 꼼꼼하게 읽으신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읽으세요.
잘 안 읽죠, 사실. 이제 읽겠습니다.
자, 가정 내 안전사고 0%가 되는 그날까지 오늘부터, 아니 지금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